내가 서 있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이 세상 가장 위대하시고 높으신 주 하나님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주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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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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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랑의 예수님 감사드려요. 우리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였어요. 지금은 코로나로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교회에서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해에는 말씀으로 변화되어 주님만 사랑하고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리라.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네. 영원한 말씀, 능력의 말씀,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빛으로 인도하네.
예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월이 되었어요. 이번 주에는 우리의 명절인 설날이 있어요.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즐거운 명절 보내길 바래요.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과 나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기도드리고 우리 말씀 드릴 거예요. 자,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려요. 우리 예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일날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무섭거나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얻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꼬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소개해 주었던 왕의 이름이 기억나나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왕이 있었어요. 누구였죠? 그래요. 여호사밧 왕이었어요. 여호사밧 왕은 우상을 섬기던 악한 왕 아합 왕을 도와 전쟁에 나갔었지요. 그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왕이 하셨던 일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 일이었습니다 라고 말해주었을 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 진심으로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 왕을 용서해 주셨어요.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 정직하게 용서를 구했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시작했어요. 먼저 백성들이 섬기던 우상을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기뻐하셨고 여호사밧의 나라가 강해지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신하들이 와서 왕에게 말했어요. 먼 나라에서 큰 군대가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은 매우 두려웠어요. 어려움이 생겼을 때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었어요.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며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도 금식하도록 명령했어요. 금식은 음식을 먹지 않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진다는 뜻이에요. 왕과 백성들은 금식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능력을 찬양했어요. 예코 친구들, 친구들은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하나요? 울음을 터뜨리나요? 아니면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불평하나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코 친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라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왕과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야하시엘이라는 분을 통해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인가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힘을 얻은 여호사밧 왕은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백성들도 함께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왕과 백성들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친구들 알고 있나요? 죄로 가득 찬 마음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어요. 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 행동, 생각이에요. 혹시 화가 난다고 소리를 지르거나 문을 꽝 닫고 방으로 들어간 적이 있나요? 성경 로마서에 모든 사람들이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던 왕과 백성들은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고 적과 맞서 싸울 준비를 하였어요. 적에게 나아가려고 할 때 왕은 이상한 말을 했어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군사들을 뽑아 전쟁터로 먼저 내보내야 하는데 왕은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선택했어요. 칼과 창도 없이 찬양하는 사람들이 먼저 전쟁터로 나아갔어요. 이것은 여호사밧 왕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일이었어요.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을 더욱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찬양하는 사람들이 적국을 향하여 전진해 나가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싸우셨고 적국의 군대를 멸하셨어요. 여호사밧과 군사들이 적군이 있는 곳에 도착했을 때 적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이미 죽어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한 사람도 다치지 않았어요. 친구들 알고 있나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이에요. 오늘 시편 말씀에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찬양을 부를 때 그들을 위해 어떻게 대신 싸워주셨는지에 들었던 주변의 모든 나라가 이제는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사밧의 나라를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다시 여호사밧 왕의 나라와 싸움을 하러 오지 않았어요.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은 너무 기뻐 나팔과 수금이라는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중에는 오늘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 바로 아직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새 생명을 얻을 수 없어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 생명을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지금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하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이에요. 예수님께서 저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오늘 살아계신 것을 믿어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지금 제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진심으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다는 것을 믿어요 하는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친구들은 언제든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무섭고 힘든 일을 만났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을 올려드릴 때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예꼬 친구들. 이번 달은 이월이에요. 이월에는 새로운 말씀송을 불러봐요. 이월달 말씀송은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송을 부르러 가볼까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예꼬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지금은 비록 온라인 예배로 집에서 드리고 있지만 우리 아가페교회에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을게요.
예꼬 친구들, 전도사님 광고할 거예요. 이월이 되었어요. 이월달 새로운 말씀송이 나왔는데 우리 이월달에도 도전해봐요. 그리고 말씀을 암송하고 또 말씀으로 즐거워하는 이월달 되기 바래요. 어, 이번 주에는 설날이 있죠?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에게 세배도 드리고 혹시 가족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예수님 믿고 함께 천국 가요 라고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설날이 될 거예요. 우리 유아 유치부에 새로운 선생님이 오셨어요. 김인지 선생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자 하트를 날려주면 선생님 환영합니다. 어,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내고요. 다음 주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사랑해요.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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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